대전광역시 관저동에 위치한 한 학교 기숙사. 이곳에는 그녀들이 살고 있다.
아, 저예요, 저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아, 역시 소문대로 공부하고 계시네. 아, 아, 안녕하세요.
대답이 없다.
아, 이 초콜릿을 먹으면은 집중이 잘 되시는 건가요?
저 공부해야 되는데 가면 안 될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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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무슨 과목 하는 거예요? 아,
여간 귀찮은가 보다.
저, 저 공부해야 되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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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하세요, 하세요.
몰라.
이거는 뭐예요? 혹시 그 장, 장서훈?
아니요.
서장훈 팬인가요?
네.
아,
야, 아니요. 글귀, 저는 얘, 얘 팬이에요.
아,
귀엽죠? 좀 뚱뚱하긴 한데 귀엽죠?
아, 양념치킨인가요? 아, 간장치킨.
간장치킨 있네요.
혹시 양시영 좋아하시나 봐요? <laughs> 양, 양세,
양시영이라뇨? <laughs> 양시영이라뇨?
양세형 좋아하시나 봐요.
맞아요.
음.
태준이도 기도관리 한 번도 안 봤대.
갑자기?
어, 나보고 시험범위 뭐냐고 자기 기숙사 가서 찾아야 된대.
그 친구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인가 봐요.
네.
아, <gasps>
오죽하면 제 거 노트 다 가져가는 애들도 있거든요. 속상해요.
아.
역시 힘든 일 등의 삶.
나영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?
불쌍해요.
아, 왜요? 성적도 잘 받고 좋잖아요.
맨날 자기 공부 자기 하고 싶을 때 못 하잖아요.
왠지 쓸쓸해 보이는 그녀의 모습.
저거 봐봐요. 지금도 벼락치기 하는 거.
마지막이다. 아, 이거 하자마자 버릴게, 이제. 무슨 피피티도 그지같이 만들어가지고, 씨.
보셨죠? 나영이가 공부할 때마다 항상 잘해요.
그 시험기간만 되면 성적이 더러워진다고, 아니 성적이 아니라 <laughs> 성, 그 성격이 더러워진다고.
싸가지 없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아, 싸가지가 없. 어. 혹시 노래 들으는, 아니, 그 <laughs> 공부하실 땐 어떤 노래 들으세요?
그게 뭐래?
저 빗소리요.
아, 빗소리 들으시면서 하...
네, 네.
이 빗소리가
야, 나 할 생각 없었는데 얘가 경쟁사회
잠시 담소를 나누는 그녀들.
얘가 먼저 시동 걸었잖아. 너도 보지 마.
너 근데 눈이 왜 이렇게 풀렸어?
아,
마약했냐?
아 졸려 죽겠네 진짜.
야, 그냥 삼십 분 자!
안 돼! 그럼 애들 다른 애들 공부하잖아.
야, 씨발, 이 새끼들 왜 이래. 야, 너네. 야, 너!
안 돼! 공부해야 돼.
너 어제 그러다가 거기서 왜 잤어?
언제? 어디?
거기 독서실에서.
얘도 잤잖아! 같은 방에 있는 애가 자니까 경쟁사회가 무너진 거야, 그거는.
그녀들은 경쟁사회에 이미 썩을 대로 썩어 문드러졌다.
근데 네가 밖에 동점일 줄 몰랐던 거지.
혹시 공부 안 힘드세요?
힘들죠.
아, 아, 아 진짜 죄송한데 혹시 무슨 공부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공부해야 돼요.
아.
아, 뭐야? 공부한다더니.
근데 왜 별로 못하셨어요?
아, 어제 혜련이랑 선아랑 연지랑 떠드느냐고.
이거 언제 할 건데?
이거 새벽에.
나 너희 방 갈래, 그럼.
그래 와.
여보세요?
절정으로 치닫는 그녀들의 경쟁사회.
계속 읽고 잘 거라고. 야, 너 일로 와봐. 또 뭘 찍어.